뭔가 피부가 <laughs> 손나은이라고 하기엔 까맣고 소유라고 하기엔 하얀데? 애매한데? 쯔위다. 또 쯔위다. 얜 귀엽게 생긴 것 같아. 좋구요. 갑시다. 트름은 역시 콜란데. 사이다 먹으면 트름이 나올랑말랑해. 쫄린 베나가 아니고 졸린 베나야. 스틸 다음에 스트렝스, 왕의 자비, 명예 그런 애들이 만들기 쉽고요. 서약 정도만 돼도 엄청 좋고 그냥 유니크 주워 먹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훨씬. 유니크라던가 아니면은 상점에서 댐증 많이 붙은 거, 댐증 많이 붙은 엘리트, 아니면 크래프트로 뭐 도끼? 도끼 크래프트 다양합니다. 길이. 야, 조금 먹었더니 더 배고프네. 아씨, 감질맛 나네. 차라리 굶을걸. 블랙은 근데 애들이 뒤로 밀려서
I can't carry anymore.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뭐야, 야, 세 마리 있으면 위라며. 당했다, 당했어. 시청자한테 낚였다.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 없다더니. 왼쪽이요? 트름 안 나오는데? 트름이 뭐죠? 저는 교양 있는 사람이라 그런 걸 해본 적이 없네요. 154.
Put that to good use.
자, 배도 채웠겠다. 이 기모찌함을 솔룬으로 한번 풀어보고 싶구나. 샤에 처음 나왔네요. 아, 집자수. 아, 집자수 좀. 재앙운시를 갈까?
Hello.
Good day.
근데 어차피 헬에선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고대인의 서약이 저항이 높아서. 지금 내가 그게 급한 게 아니다. 재앙운시가 급한 게 아니여. 저는 지금 내장탕 먹고 싶네요. 내장탕. 얼큰하게. 날 쌀쌀해지니까 국물 땡겨.
내장탕 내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촉촉촉. 아, 다이아 말고 자수정 할 수 있다. 자수정 할 수 있다. 베나야 할 수 있다. 솔로 먹을 수 있다. 스피리트 칼이면 되죠? 지금 별게 다 헷갈리네. 다 알고 있는 건데. 당이 떨어졌나? 사탕 하나 먹으면서 해볼까? 노친네답게 박하캔디 먹겠습니다. 맛있다. 야, 이 박하캔디 맛있는데? 달달하네? 뭔가 그거 같아, 그거. 애니타임. <clears throat> 과한 박하가 아니고.
Anytime이라고 했거든요? 뭔 미니타임이야. Anytime이라고 했어. 중학교 때 영어 선생님 생각납니다. 중학교 때 영어 선생님이 영어 쪽지 시험을 매일 봤거든요. 근데 성적 안 좋은 애들은 때리고 사탕을 사오게 했어. 그래서 사탕 한 봉지 사가면은 그거를 이제 시험 잘 본 애들을 줬어. 근데 내가 볼 때 자기가 많이 처먹은 것 같아. 못 본 애들이 한 봉지를 사오거든? 근데 시험 잘 본 애들은 하나를 준단 말이야. 나머지는 다 누가 먹었을까? 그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사탕이 청포도였는데. 안녕하세요. 언젠간 먹겠지. <clears throat> 헬 파밍한다 생각하고 돌아봅시다.
Your blood.
너무 간절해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마음을 비우고 나오든 말든 이렇게 돌아야 안 나오죠. 야이씨. 편히 주무시고요. 여러분 일어나셔도 하고 있을 테니까 일어나서 뭐 회사 가기 전에 학교 가기 전에 한 번 더 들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The Order welcomes you.
푸르른 이 청춘. 아, 재밌다. 근데 나는 간만에 하니까. 날 밝은 달이면 솔룬이야, 솔룬.
우주날개가 확률 낮습니다. 이거 확률 높아요. 솔로는 나올만한데 제가 운이 더럽게 없는 거예요. 이건 첫 바퀴에도 나올 수 있는 건데. 팟이요, 팟. 원래 제가 오늘 좀 빡세게 달리고 아프리카 분들한테 설문? 좀 플랫폼을 옮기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팟에 사람이 너무 없는 것 같아. 팟을 메인으로 가려고 그랬거든요. 팟을 메인으로 가고 트위치, 유튜브 이런 거 알아보려고 했는데 팟 하나만 가지고 방송하기에는 <clears throat> 트위치를 메인으로 가자고? 그래도 하던 데를 메인으로 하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사람이 많이 보니까 또 렙업했다. 팟이 좀 재밌어, 애들이. 애들이 유머 감각이 있어. 팟수들이. 아니, 변화가 귀찮은 게 아니고 사람이 없으니까. <laughs> 우린 엔조이예요. 돈은 아프리카인데 돈은 제가 디아를 하면서 디아스를 하면서 느낀 게 어차피 돈이 안 돼. 시청자가 10명도 안 오는데 돈이 되겠냐? 트위치는 좋은 게 뭐냐면 유튜브 영상으로 돈을 벌더라고. 그래서 그쪽에 손대가지고 치킨이나 먹어볼까 했는데 나는 파수들 그렇게 뭐 욕하고 그러는 거 모르겠던데. 방 봐도 그냥 재밌던데. 개드립만 치던데. 팟은 인민재판이 돼서 좋아요. 욕하고 그러면 자기들끼리 알아서 막 강퇴시켜.
그래요? 제가 잘 모르는 겁니까? 근데 트위치도 심해요, 욕은. 자, 트위치 같은 경우에는 하스 방송 많이 보거든요. 근데 욕 엄청 심해요, 거기는. 히르 샤에, 또 샤에 나왔네요. 안 먹어, 이 새끼야. 정보. 정보. 샤에가 솔룸보다 드랍률이 더 낮다. 이런 그지 같은. 솔 다음에 샤에인데 어떻게 솔은 안 나오고 샤에만 계속 쳐나오냐? 그래요? 알아서 다 차단하던데.
Greetings.
일베는 뉴스룸 방이 많더라. 드루이드 좋아요. 엘리드로 맨땅 할 때 엄청 좋아요. 하세요. 지금입니다. 트위치는 단지 그게 아니고 유튜브로 치킨이나 먹을 수 있을까 해서. 어차피 요즘에 채팅창 다 통합되잖아요. 3, 4 트위치, 팟, 유튜브가 통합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 3개 하려고 했는데 아프리카가 시청자가 많으니까 지금. 나 영어 안 되는데. 영어 해야 되나? 지금 우가 87명 있네요. 팟 근데 지금 디아2 방송하시는 분 없는 거 아니야? 팟은 디아2 방송하시는 분이 많아서 그분들이 방송하면 사람들이 안 와.
그래? 지금도 있어요? 있는 거 치고 많이 오신 건데. 근데 지금 제 방이 디아2 할 때가 사람이 제일 많이 와요. 그래서 앞으로 메인을 함부로 안 바꾸려고요. 메인은 항상 저녁에 방송하고 낮에 이제 하고 싶은 거 하고. 근데 하고 싶은 거 하는데 반응이 메인보다 좋으면은 그때 뭐 양해를 구하고 메인 자리를 바꾼다던가 그런 식으로. 뭔 소리야. 내 마인크래프트 할 때가 언제였는데 뭔 소리 하고 있어. 옛날에요. 옛날에. 그래도 막 할 때 사람 많이 왔었어요. 막 할 때 같이 게임하던 애들 요즘에도 막 방송 자주 오고. 스카이림은 다시 하려고. 리마스터 나와가지고. 근데 세카이림으로 안 하고 그냥 정상적인 스카이림 바닐라 하려고. 낮에 하는 게임은 그때그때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그게 안 되는 게 마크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다 복돌이들이야. 애들인데 포룬? 야 진짜 너무한다. 정보! 나이트메어 카운테스가 줄 수 있는 가장 높은 룬이 포룬이다. 더럽게 안 나오는 룬입니다 이거.
Stay a while and listen.
나이트메어 카운테스가 가장 안 주는 룬이 지금 나온 겁니다. 개 그지 같은 게임 진짜.
Yes.
선행님은 양띵님 그거잖아. 고멤이잖아. 비교하려면 악어님하고 비교해야지. 같은 거 3개요. 근데 그게 없어요. 보석이 없어요. 칩 자수정을 먹어야 됩니다. 칩 자수정을 먹어야 되는데 솔직히 십자 수정 먹으려면 노멀 가면 돼. 오기 생겨서 이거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노멀 가서 몇 바퀴 돌다 보면 나옵니다. 그거. 근성 플레이. 쓸데없는 오기가 생겨가지고 지금 누가 이기나 보자 하는 거죠. 뭐 이러다가 포룬 2개 더 먹고 연기 만들어도 되고. 드루이드는 요거는 물리, 요거는 냉기, 투속성. 겁나 좋은 캐릭인 거죠. 마법사로 헬을 깨려면 속성이 2개인 게 좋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디아2는 항상 앵벌은 햄딘 아니면 체라수소. 보통 앵벌할 때 햄딘은 오토 돌리고 체라를 수동을 많이 하고요. 다 오토라서 하고 싶은 거 해요. 제가 볼 때 사람들. 다 돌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캐릭 템 맞춰가지고 놀죠. 리셋되면 달리실 거예요? 나는 리셋 때도 맨땅 할 거라 뭐 달라질 게 없네. 싱글은 ladder가 아닙니다. 스탯 루너들은 다 되고요. ladder 루너드 만들고 싶으면은 모드를 까시면 됩니다. M룬 또 나왔네요. M룬 두 번도 합쳤겠다.
Hello.
이미 렙업부터 보스로 하는 세상이라 의미 없어.
Good day.
참 이렇게 봇이 판치는데 그래도 재밌어서 계속 하고 있다는 게 그럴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된 것 같네요. 근데 아직도 Nightmare Act 1이야. 큰일났다. 낮에도 방송 많이 하는데. 오토야, 오토. 디아2는 오토를 봇이라고 부릅니다. 디아2가 오토가 어마어마한 게임입니다. 있는 정도가 아니고 오토 쓰는 사람이 더 많을 겁니다. 오토를 안 쓰는 사람보다. 아니, 공짜예요. 널렸어요. 그냥 인터넷에 막 무료 배포돼요. 진짜 좋은 오토는 구하기 힘들다 그러는데 그냥 자동 사냥되는 오토는 널려 있습니다. 처음 Nightmare 왔을 때보다 엄청 세졌다. 근데 제발 솔룬 좀 줘라. 이제 와서 포기하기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 이렇게 된 거 먹을 때까지 해야겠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아, M룬만 나오네 진짜. 한 단계만 높으면 되는데 그지 같네. M 다음에 솔을 건너뛰고 샤이로 가고 있어 이놈들이. 제정신이냐? 없었습니다. 스피리트. ladder 캐릭은 ladder 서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데가 ladder. Ladder는 기간제 서버. 지금 다들 ladder 새로 시작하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번 달 말에 새로 시작할 거라서. 브로드소드 사수 가자. 제발 뭐 하나라도 바꾸자. 쓰레기. 거의 6개월마다 한 번씩 이제 ladder가 새로 시작되거든요. Ladder가 새로 시작되면은 그 전에 있던 ladder는 끝나면서 스탠 서버로 합쳐지는 겁니다. 새로 시작되는 ladder는 처음부터 다 같이 하는 거고요. 그 처음부터 하는 걸 하려고 기다리는 거죠, 사람들이.